한남동에 있는 윤석열 김건희가 지금 거주하고 있는 관저, 거기에 새로 세워진 유령 건물 3번 방이라고 하더군요. 이 유령 건물에 있는 방이. 근데 지난번 국정감사 때 대통령실은 여기가 창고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창고를 <laughs> 새로 짓습니까? 기존에 있던 건물에서 그 뭐 창고가 있지 않았겠어요? 근데 그 창고가 없어가지고 창고를 새로 지었다? 이게 납득이 됩니까? 게다가 또 거기가 창고였다고 하더니 또 어제는 경호원 대기 또는 휴식시설이라고 또 말을 바꿨어요. 와, 그걸로 1억을 썼어요. 어? 새 건물을 지었어요. 아무래도 의아하지요. 우리 게시판에 여러 추측들이 나왔습니다. 뭐 구슬하는 방 아니냐, 뭐 이런 글도 있었고요. 예, 여러분 상상에 맡깁니다. 예, 여러분의 상상이 맞을 것입니다. 네, 제가 뭐라고 얘기하지 않았습니다. 그 용도에 대해서. 자, 제가 하나 취재한 게 있습니다. 명태균의 변호사가 지금까지 김소연 변호사 아니겠습니까? 이준석 개혁신당 의원에 대해서 치를 떠는 만악의 근원이라고 했나요? 이준석에 대해서 김소연 변호사가 이렇게 날아갔습니다. 자, 그리고 그 자리를 채운 변호사가 누구냐? 이게 또 주목됩니다. 김소연 같은 반 이준석이 명태균 변호사가 됐을 때는 아, 이거 저 용산에서 명태균에게 변호사를 붙여줬는데 그 변호사가 김소연 아니냐, 이런 추측이 있었어요. 대통령실에서 정말 김소연을 보냈는가, 그 부분에 대해서는 맨 끝부분에 가서 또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만은, 자, 지금 명태균 변호사가 된 사람이 누구냐? 김연기 변호사라고 합니다. 법조계에서 제가 들은 바로는 김연기 변호사, 스모킹 킴. <laughs> 이건 내가 그냥 제가 지은 이름이고요. 김연기 변호사. 이분이 딜레이 킴이라고 해야 되나? 예. <laughs> 김연기 변호사, 여러분 유명한 사람입니다. 성접대 의혹 관련 증거인멸 혐의로 고발됐던 이준석 전 국민의힘 대표의 변호사. 제가 수원지법에서 형사 피고인으로 지금 재판을 받고 있다고 말씀드렸죠. 이 사건의 증인으로 출석한 사람이기도 합니다. 저 고발에 관련된 사람이었던 것 같습니다. 예. 자, 이 김연기 변호사가 명태균의 변호사가 됐다는 점은 상당히 놀랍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제 명태균은 이준석 스탠스에서 증언을 할 가능성이 있고, 이준석의 정보를 토대로 이제 명태균 재판이 이어질 공산이 매우 커졌다. 이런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네, 김용민이가 입수한 정보가 그렇습니다. 네, 이것도 단독이라면 단독이겠죠.
오늘 뉴스토마토 보도를 보니까 말이죠. 이제 오세훈 끝났다, 이런 말이 절로 나올 그런 기사입니다. 오세훈이 2020, 2021년 사이에 명태균과 나눈 카카오톡 메시지가 검찰 포렌식을 통해서 복원됐는데, 검찰이 명태균이 사용했던 컴퓨터를 포렌식한 결과인데 여기서 오세훈과 나눈 카카오톡 메시지가 복원됐다는 것입니다. 자, 그동안 오세훈은 어떤 입장이었느냐? 명태균과의 교류, 친분을 전면 부인했습니다. 그 서울시장 보궐선거를 앞둔 2021년 3월, 예, 그때 오세훈이 유튜브 매불쇼를 출연했던 모양이죠. 이때 명태균이 동행했다는 증언도 매불쇼 작가를 통해서 나왔습니다. 자, 뉴스토마토 취재를 종합해 보면은 창원지검은 지난 20일 명태균 씨에게 미래한국연구소에서 압수한 컴퓨터 하드디스크의 포렌식 결과를 추가 제시했는데, 이 컴퓨터는 명태균 씨가 2020년에서 2021년 사이에 사용했습니다. 명태균 씨는 오세훈 시장을 비롯해서 김종인, 이준석, 당시 이제 국민의힘의 공천 당시에는, 그러니까 서울시장 보궐선거 공천 당시에는 비상대책위원장이었죠. 당대표였어요, 김종인. 그리고 나중에 오세훈이 서울시장 보궐선거에서 당선된 이후에 한 두어 달 뒤에 이준석이 그 국민의힘 대표가 됐고요. 네. 명태균은 오세훈을 비롯해 김종인, 이준석 등과도 카카오톡 메시지를 주고받은 것으로 파악이 됐습니다. 구체적인 내용이나 이 주고받은 시점에 대해서는 아직 나오진 않았지만은 적어도 2021년 초 상반기에는 오세훈, 김종인, 이준석과 명태균이 아삼육 관계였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사실은 명태균의 쓰임새, 또 국민의힘 내부에서의 어떤 힘의 역학 때문에 아마 명태균은 굉장히 유력한 보수 내부의 정치 브로커로 통했고, 그해 여름부터 이어진 국민의힘 대선 레이스 때 윤석열, 김건희가 고개를 조아리면서 명선생님, 명선생님 하고 받들었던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자, 오세훈 시장이 그때 5명의 수행원과 함께 매불쇼에 왔었는데 2021년 3월 2일 말이죠. 모두들 양복을 입고 있었지만은 점퍼 차림의 중년 남자도 왔다. 그가 바로 명태균이었다는 것이죠. 네. 자, 그 명태균은 사실 2021년 4월 7일 서울시장 보궐선거를 앞두고 김영선 소개로 한 번 만났다. 이게 바로 오세훈 이야기인데요. 근데 그 자리에 김영선은 없었고요. 그렇다면은 매불쇼는 그 한 번 만났다는 그 한 번에 해당되는 회동이 아니었다라고 볼 수 있겠죠. 예.
오 시장이 내 앞에서 울었다. 명태균 씨가 이렇게 주장했었죠. 그런데 오세훈 시장은 강력하게 부인했습니다. 한낱 정치 장사꾼 앞에서 읍소한다는 설정 자체가 넌센스다 이러면서 반박했습니다. 그러니까 오세훈 시장은 아예 확실하게 선을 그었어요. 명태균, 나는 모르는 사람이나 마찬가지다. 그와 만나긴 했지만은 이상하고 위험한 사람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날 우연찮게 만난 게 전부였고 다시는 안 만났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던 것이죠. 자, 그런데 증거들이 나왔어요. 뭐 한 번 만나고 손절한 관계가 아니라 카카오톡까지 주고받은 관계였다. 자, 이런 증거가 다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서울시 관계자는 시장님은 명태균을 한 번 본 뒤로 연락한 적이 없었다 이렇게 이야기했다고 하는데요. 이와 관련해서 이 명태균 씨의 최측근이었던 강혜경 씨의 현 변호인인 노영희 변호사가 크게 비웃었습니다. 어제 스픽스에서 발언했던 내용 함께 들어보시죠.
자기는 절대 안 그랬다는 거야.
아,
저런 학급발이 사람을 내가 왜 만나? 이런 식으로 조은희랑 같이 만나러, 조은희 의원과 같이 만나러 나갔는데 하도 김영선 의원이 얘기 좀 들어달라고 경청을 요청해서 잠깐 나갔을 뿐인데 급이 안 맞아가지고 너무 이상한 사람이어서 안 만나기로 했다?
그렇다며요. 예, 어,
그런 말이나 하지 말지. 그럼 지금 이 관련해서 여론조사를 25개를 왜 하고 실질적으로 단일화 이루기 전까지 그 수많은 자체조사 13개 한 거 이거 왜 합니까?
음,
지금 구체적으로 정황이 다 드러나고 있는데 게다가 또 그러니까 말을 싹 바꿔가지고 내가 한 건 아니고 다른 사람이 했을지는 모르겠고 내가 보고받은 것은 아니고 다른 사람이 보고받았을지는 모르겠고 막 이따위로 말을 하잖아요.
아, 아.
이게 도대체 뭐냐고 시장이 돼가지고.
네, 오세훈의 강한 부인에도 불구하고 명태균이 오세훈 선거를 도왔다는 정황은 볼 수 있겠죠. 뉴스타파 보도 보셨습니까? 명태균이 실소유주였던 미래한국연구소 2021년 4.7 서울시장 보궐선거를 앞두고 총 25차례의 여론조사를 했는데 25건 가운데 7건은 공표할 수 있는 여론조사였고 18건은 비공표 조사, 그냥 캠프에서 돌려보는 그런 비공표 조사였어요. 25건 중에 18건이 비공표라고 말씀드렸는데 이 중에 13건이 2020년 12월 22일부터 2021년 3월 20일 사이에 실시됐어요. 예, 이거는 오세훈 단일화가 성사되기 이틀 전까지였습니다. 그동안 오세훈 안철수 단일화는 내가 다 했다라는 명태균 씨 말이 있었죠. 강혜경 씨도 단일화 여론조사 문항을 명태균이 직접 설계했다라면서 자, 이걸 통해서 사실상 오세훈 단일화에 큰 다리를 놓았다라는 설명을 한 것입니다. 자, 그 명태균 씨를 최근까지 법률적으로 대리했던 김소연 변호사, 예, 명 사장님 처음 만났을 때 들었던 얘기가 오세훈이 제일 양아치라는 것이다. 명태균 씨에 따르면 비선 후원회장인지 그 누구인지는 분명치 않지만 제주도 별장 주인이 있었는데 그 사람을 보내서 돈 봉투를 줬다고 했다. 먹고 떨어지라고. 그러니까 이제 오세훈이가 직접 줄 수는 없으니까 오세훈이 이 비선 후원회장인 사람을 통해서 제주도에 오게 해가지고 그렇게 해서 돈 봉투를 줬고 이걸로 우리 관계 정리하자 이랬다는 식으로 명태균 씨는 기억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세훈에게 악감정을 가지게 됐고 그래서 오세훈을 제1 양아치, 넘버원 양아치로 여기게 됐다는 것입니다. 와, 이제 증거도 나왔고 지금 제1 양아치로 생각하는 명태균이 구속돼 있단 말이에요. 어? 그 입에서 뭔 얘기가 나올지 재판에서 귀추가 주목됩니다. 자, 이 비선 후원회장은 오세훈의 지인인 김모 씨라고 하는데 오랜 기간 오세훈을 물밑에서 도와줬다고 하고요. 하여간 이번 검찰의 포렌식 결과로 오세훈은 이제 꺾이게 됐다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와, 이제 정말 국민의힘에서는 한동훈밖에 안 남는 건가요? 한동훈은 명태균과 직접적인 인연이 없어 보입니다. 아마 그 명태균이 세상에 그 모습을 드러내지 않았다면 한동훈도 대선 앞두고 명태균 찾아갔겠죠. <laughs> 자, 여러분, 이것도 김용민이가 취재한 겁니다. 명태균을 지금 용산에서 그립하고 있는 것일까? 일설에 의하면 김소연을 용산에서 보냈다 이런 이야기가 있었는데 아닌 것 같습니다. 예, 아닌 것 같아요. 지금 이준석 사람, 김현기 변호사, 그분이 명태균 변호를 맡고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스모킹 김 또는 딜레이 김. 네. 자, 지금 용산은 어떤 상황이냐? 그 이슈든 다른 이슈든 여사 이슈든 용산에서 최근 나오는 이런 어떤 최근에 나오는 부정적인 이슈를 용산에서 이걸 파악하고 핸들링 할 수 있는 사람이 없다고 합니다. 책임지려는 사람이 아무도 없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명태균 이슈에 대해서 용산에서 손을 쓰기 위해 변호사를 붙여줬다. 이 얘기는 사실에 맞지 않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저한테 거짓말로 정보를 전해줄 뿐이 아니에요. 역정보를 전해줄 뿐이 아닙니다. 제가 용산의 사정을 이렇게 파악했습니다. 자, 지금 용산은 명태균 이슈를 손 놓고 보고만 있다라는 이야기가 될 텐데요. 이거 정말 참 이 이슈가 어떻게 불똥이 튈지.
그러니 이자들이 이재명 죽이기에 온 정성을 다 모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재명 죽이기만일까요? 계엄령 전쟁, 여전히 우리가 우려해야 할 상황입니다.
안철수 후보님께도 위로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정권 심판의 전쟁에서는 저의 손을 꼭 잡아주십시오.
그런데 검찰이 최근 단일화 작업을 전후해 지역 사업가인 김모 씨가 미래한국연구소 실무자였던 강혜경 씨에게 3,300만 원을 보낸 계좌 내역을 입수한 걸로 파악됐습니다. 김 씨는 오 시장의 고액 후원자로 최측근으로 알려진 인물입니다. 후보 단일화 직전 미래한국연구소에서 진행한 오 시장 관련 비공표 조사는 총 13번이었는데 비슷한 시기에 김 회장은 5차례에 걸쳐 강혜경 씨 계좌로 돈을 보낸 걸로 전해졌습니다.
그거를 무료로 꽂아준 건가요? 똑같이?
일부는 무료고 일부는 돈을 제가 받았던 걸로 기억이 되거든요.
강 씨 측은 검찰 조사에서 이 돈이 오 시장에 대한 여론조사 대가였다고 진술했고 이 자금 일부가 명 씨 가족의 생활비로 쓰인 증빙 자료도 제출했다고 밝혔습니다.
네.
제가 명사장님 처음 만났을 때 들은 얘기인데 오세훈 시장이 제일 양아치라는 거예요.
오세훈 시장이 제일 양아치다.
검찰은 오 시장이 본인의 선거 자금이 아닌 제3자의 대납 등 다른 방식으로 여론조사 비용을 지불했다면 정치자금법 위반 소지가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명태균 씨는 지난달 SNS에 서울시장 선거 당시 단일화 확정 시기와 여론조사 방식 등을 자신이 조율하며 선거에 판을 짰다고 주장해 여론조사 조작 의혹이 불거지기도 했습니다.